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마트에서 장을 보는 것은 누군가에게는 일상이지만 시각장애인에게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장애인의 삶을 향상하는 IT 기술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는데요.
오늘 스마트 라이프에서는 시각장애인의 눈이 되어주는 IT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IT 칼럼니스트 이요훈 씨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최근 시각장애인을 위한 게임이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예.
쉽게 상상이 잘 되지 않는데 우선 설명해 주시죠.
예.
이 그 시각장애인 게이머로 이 북미에서 유명한 스티브 세일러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라는 게임을 하다가 감동해서 울기도 했다라는 소식이
예.
오.
전해졌는데요. 이 게임은 시각, 청각, 행동, 그리고 신체 장애인을 위해 60가지가 넘는 장애인 접근성 설정을 제공합니다.
예.
그래서 저시력 장애인을 위해서 아예 화면색을 바꿀 수도 있고, 청각 장애가 있다면 아예 소리를 하나도 안 듣고 플레이할 수 있어요. 또 반대로 화면을 아예 보지 않고 소리만 들으면서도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처음부터 장애인들을 염두에 두고 게임을 만들었기 때문인데요.
네.
게임 제작에 참여한 장애 관련 자문단만 7명이다 라고 합니다.
예.
그동안 이렇게 장애인이 즐기는 게임은 많았지만 이렇게 세심하게 설정할 수 있게 만든 게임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네요.
예.
예. 그러니까 시각장애뿐만이 아니라 다른 장애, 여러 요소의 장애까지 염두에 두고 게임을 만들었다 소개를 해주셨는데 실제로 몇 년 전에요.
예,
프로게이머 임요환 선수와 함께 이 대결을 펼쳤던 스타크래프트 게임이었나요?
예, 15년 전이었죠.
그런 대결을 펼친 그런 시각장애인이 있어서 주목을 받은 바 있는데 자, 이처럼 IT 기술이 발전하면서 시각장애인도 디지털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laughs> 예.
주로 즐겨하는 게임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시각장애인들이 선호하는 게임 유형은 크게 이제 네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이제 나이트 자나 블라인드 레전드 같은 오디오 중심 게임이 있습니다. 이런 게임들은 아예 이 소리만 듣고 즐길 수 있게 설계된 게임이라서요.
예.
이 시각장애인에게도 잘 맞는다라고 하고요.
어.
아쉽지만 이 한국어 게임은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네.
그리고 서울 2033 같은 이 텍스트가 중심된 게임도 이제 많이 즐기는 편인데요.
음. 예.
이 게임은 어떤 화려한 이미지나 뭐 어떤 긴장감 넘치는 사운드 없이 순수하게 이 텍스트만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좀 엄청난 좀 몰입감을 선사한다라고 합니다.
어. 예.
또 이걸 스마트폰이나 PC에 이제 글자를 읽어주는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이용해가지고 시각장애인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예.
그렇겠네요.
또 이제 시각장애인이 쓴 리뷰를 보고 게임 제작사에서 추가 기능을 넣는 경우도 있다라고 합니다.
어.
예. 지금 이 시각장애인들이 선호하는 게임 유형 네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오디오 중심 게임 그리고 텍스트 중심 게임을 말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다른 두 가지는 어떤 건가요?
예, 예. 좀 믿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네.
이 니드 포 스피드나 마리오 카트 같은 레이싱 게임을 즐기시는 시각장애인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레이싱 게임이요?
레이싱 게임. 아, 예.
예, 이게 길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또 레이싱 게임에서는 이 엔진이나 부웅한 소리나 아니면 브레이크 밟는 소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선명하게 들리거든요.
예.
또 어디 부딪히면 진동이 오는 경우도 있고요.
아, 예.
마지막으로 그 격투 게임도 인기가 좋습니다. 역시 좀 다양한 소리로 좀 다양한 정보를 이제 표시해 주기 때문인데요.
어.
공격할 때나 맞을 때 이런 명확한 신호를 보내서 알기 쉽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게임에서 사운드 피드백이 많은 게임은 시각장애인도 충분히 즐길 수 있다라고 합니다.
예.
예.
자, 그러니까 시각장애인이 게임을 할 때 뭐 사운드나 진동 같은 그런 청각과 촉각 피드백이 중요한 요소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런데 게임 외에도 시각장애인 전용 앱도 다양하게 나왔다고요?
예, 그 최근 몇 년간은 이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어떤 추가 정보를 제공해 주는 앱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앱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Seeing AI와 구글에서 만든 Lookout인데요.
예.
이 스마트폰 카메라를 주변에 비추면 카메라가 자신이 본 것을 읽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커피 테이블을 비추면 책상, 커피잔, 사람 이런 식으로요.
어.
예,
음.
읽어주는군요.
AI를 이용해서 풍경을 읽어내는 거죠.
예.
아.
또 삼성전자에서는 이 VR 기술을 이용해서 시력을 보조해주는 앱인 렐루미노를 개발했는데요.
예.
스마트폰 카메라에 비친 화면을 VR 헤드셋을 통해 전송한 다음에 좀 더 보기 쉽게 바꿔주는 그런 앱입니다. 네, 무료이긴 한데 현재 의료기기법상 의료기기 등록 절차를 진행하고 있어서 한국에서는 좀 쓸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지금 시각장애인들의 어떤 인공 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그렇죠.
그러네요.
이런 앱 외에도 시각장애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기기나 제품, 어떤 그 하드웨어도 있다고요.
예, 좀 여러 가지 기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OCam My Eye 같은 제품이 있거든요. 이건 이 안경처럼 생긴 주변 스캐너입니다.
예.
기능은 앞서 소개한 룩아웃 같은 앱과 굉장히 비슷한데요. 이 인공지능 기술이 들어간 카메라를 이 안경테 자석을 이용해 가지고 탁 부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 제품은 카메라가 식별한 것을 이 소형 스피커를 통해서 음성으로 변환해 가지고 착용자에게 얘기를 해줍니다.
예.
완전히 안 보이는 사람보다는 저시력자에게 초점을 맞춘 제품인데요.
예.
이게 그 점자가 아닌 도서도 쉽게 읽을 수가 있어서 글자를 보면은 이걸 소리로 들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각장애를 가진 학생들이 공부할 때 꽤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예.
예.
또 현재 개발 중인 스마트 콘택트 렌즈도 있는데요. AR 스마트 렌즈라고 불리는 모조 렌즈입니다.
네.
이 컨셉은 증강현실 제품인데 현재 미국 식품의약국인 FDA에 시력 보조용 기기로 등록해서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시력자분들이 사물을 좀 더 보기 쉽게 만들어준다라고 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소개해 주신 기술들은 어느 정도 앞을 보실 수 있는 저시력자들을 위한 기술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아예 앞이 안 보이는 전맹 시각장애인을 위한 기술은 없을까요?
예. 일단 시각장애인을 위한 태블릿 PC가 나와 있긴 합니다. 그 택타일 프로라는 제품인데요. 스크린이 없는 대신에 이 점자를 화면에 표시를 해줘서 그림이나 점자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게 정말로 이 태블릿 화면이 점자 덩어리처럼 돼 있어가지고
아. 예.
어.
점자 계속 바뀌면서 만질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haptic read라는 기술도 개발됐는데 이게 손을 대지 않고 점자를 읽을 수 있는 가상 점자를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게 이 화면 위에 손을 올려놓으면 초음파를 위에 계속 쏴가지고 이 서로 접촉면이 없어도 손에 진동이 오는 것처럼 느끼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술입니다.
네. 예. 아.
요즘같이 이제 코로나19가 많이 확산되는 시기에 꼭 필요한 그런 기술이죠.
가상점자
네.
예.
기술이요?
아, 정말 그 과학기술이 이런 데에 쓰여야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네, 정말 획기적인 기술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지금 장애인을 돕는 다양한 IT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렇다면 이제 시각장애인을 위한 그런 IT 기술들 앞으로는 어떻게 발전할까요?
예. 이게 결과적으로 따지면 one for all, all for one 이렇게 되는데요.
예.
모두를 위한 기술이 이제 장애인을 위한 기술이 되기도 하지만 장애인을 위한 기술이 우리를 위한 기술이 되기도 합니다.
예.
예.
예를 들어 이번에 애플이 발표한 입체음향 기술이 있거든요.
네.
360도로 소리를 판별할 수 있는 기술인데요. 이런 기술은 시각장애인들이 주변 상황을 인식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또 이 자율주행차가 도입되면 우리도 편해질 거지만 시각장애인들도 분명히 이제 편해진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또 반대로 시각장애인을 위해 들어간 유튜브나 넷플릭스 자막 기능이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거는 저희가 이어폰 꽂기 어려운 사람들이나 아니면 외국어 공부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또 열심히 이용하고 있기도 하죠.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장애인, 비장애인이 아닌 전체적으로 사람을 위한 따뜻한 기술이 사회를 더 좋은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데 도움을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정말 IT 기술이 우리의 삶을 더욱 편리하게 해준다 이 말에 쉽게 고개를 끄덕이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죠.
예.
그처럼 장애인을 포함해서 모두를 위한 기술이 앞으로 첨단 IT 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지금까지 IT 칼럼니스트 이요훈 씨와 함께 시각장애인을 위한 IT 기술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